됐다.
잘 가세요.
창고 아니야. 자, 아까 타락한 심장의 팔 보호구 얼마 나왔냐면 어, 사백오십이 점 삼. 사백오십 점 삼 골드 나왔어. 야, 잘 나왔죠? 직구 어, 사백칠십오 골드에 낙찰됐고 보증금 추가돼서 수수료 빠지고 사백오십이 점 삼. 계산기 때려볼까나? 참가 나눠야 할 인원이 열아홉 명이었나? 열 명, 여덟 명, 열아홉 명. 열아홉 명이고요. 계산기 해서 골드가 지금 사백오십이 점 삼이죠. 사백오십이 점 삼 나누기 열아홉 명, 일 인당 이십삼 점 팔, 이십삼 점 팔 골드씩. 오, 쏠쏠한데? 이십삼 점 팔 골드씩 추가로 보내드릴게요. 오늘도 림월드 틀어놓고 자다가 일어났는데요. 꿈에서 아저씨가 캠 켜고 내일부터 갓게임을 하신다며 설치식을 하는 걸 보고 놀라서 깼어요. 개꿈이네, 개꿈이야. 헛된 꿈이죠? 몹쓸 꿈이네요. 그 말도 안 되는 꿈이, 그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상한 꿈이에요. 자, 이십삼 점 팔을 보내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드리면 됩니다. 고닉 이십삼 점 팔 타심 낙찰금, 타심 낙찰 분배금, 분배금. 일단 고닉님 보내고 <laughs> 다음 남보라비 이십삼 점 팔 타심 낙찰 분배금 다음 부러진 손 타심 낙찰 분배금 이십삼 점 팔. 극방 이십삼 점 팔. 모모랑 노루랑 구름 타심 낙찰 분배금. 니코티 이십삼 점 팔. 아, 이렇게 하면 우편, 우편이 안 보이네? 일단 열심히 보내고 있어요. 다음 살살요 살살요 타심 낙찰 분배금 이십삼 점 팔. 게임 오브 법사. 네, 화신 파밍팟 끝내고 지금 분배금 드리고 있어요. 다음 트로피칼 파르페 이십삼 점 팔. 해적법사 타심 낙찰 분배금. 트루샷 간장게장 타심 낙찰 분배금. Nothing. 뱀꾼 커여운 여고생장. 내일 검은 무쇠 다리 제작해서 또 올리자고? 좋아요. 저는 콜. 저는 콜입니다. 저는 뭐 먹은 거 없어요. 경로는 아니 투지는 안 나왔어요. <laughs> 입생. 그리고 한 명. 산속 오두막님인가? 산속 오두막. 산속 오두막. 타심 낙찰 분배금. 됐다. 다 보냈다. 다 보냈어요. 이러면 제가 담당한 분배는 끝났고, 이제 세나는 니코티님이 분배해서 나눠주기로 했고요. 제가 담당한 건 다 보냈어요. 아, 근데 그 코털도 지금 어? 검투갑이 있는데 나는 검투갑이 없어? 아, 에반데. 코털도 있는 검투갑이 난 없다고? 그흠. 돈이요? 그냥 열심히 벌었잖아. 그리고 타심 분배금도 받았잖아. <laughs> 전사가 법사보다 돈이 많다고? 아니 근데 엘라는 지금 좋은 템을 막 들고 있으면서 돈 가지고 뭐라 그래? 템 수준 비교하면 전혀 차이가 천지 차이인데? 나는 지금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고, 이거는 주사위로 먹은 거고, <laughs> 이거는 선물 받은 거고, 없잖아. 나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아, 이거 있다. 두 개. 경로하고 죽음의 인도자 두 개밖에 없어. 엘라는 좋은 템 많이 가져가 놓고 게다가 빚도 다 갚아놓고.
족쇄 한 짝은 여기 숨겨놨지. 얘는 숨겨놨죠.
안녕하신가?
바람 추적자의 족쇄. 꼭꼭 숨겨놨어.
몸 조심하게.
아, 디코는 이제 마이크 끌게요. 보라색 착용한 거 세 개라고 같다고? 수준 차이가 험하게 나잖아. 수준 차이 많이 나잖아. 성전사 일교? 티르의 손 수도원에 있네. 구십에 딜 들어온다고? 니코티님 화이팅! <laughs> 화이팅! 세나의 운명은 니코티님한테 달려있다. 아, 투기장 몇 바퀴 돌고 투기 앵거 몇 바퀴 돌고 이제 쉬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 손 좋아요. 방망이 전사는 뭐 먹게요? 방망이 전사 뭐 먹을 건데? 인센? 인센까지 갑시다 그러면. 자, 투기장, 투기장 앵거 인센 막 이렇게 할 건데. 투기 앵거 인센 갑니다. 뱀, 뱀꽃님하고 포이링님 갈 거예요? 투기장 앵거 인센 갑니다. 심선고 오케이. 뱀꽃님은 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웃. 자, 투기 앵거 인센 가실 분 한 분. 한 자리 있어요. 불타는 무기 마부요? 불타는 무기 마부에 어디 간 다음에 막 모인다고? 아니, 엘라는 그냥 와 그러면 가잖아. 나 방송 키기 전에 엘라 방송하고 있나 한번 보면은 다 가있던데?
안녕하세요. 조심해서 가요.
그래서 도비들 다 막 가가지고 거기서 열심히 던전 돌고 있던데? 엘라가 와 그러면 다 가는데 뭘, 뭘 부러워해.
이제 자유가 됐습니까? 후이링님이 자유가 됐다고 좋아하는데. 근데 엘라 이제 빚도 갚았겠다. 던전 다시 안 갈 거 아니야. 던전 또 갈 거야 이제? 빚도 갚았는데 던전 또 다녀? 안 갈 거잖아. <laughs> 후이링 같이 갈 거라고 막 그러는데. 후이링님 뭐 빚진 거 있습니까 엘라한테? 안 놔줄 기세인데? 아, 화심템 사야 돼 엘라. 이제 템 욕심이 좀 나지? 템 욕심 이제 좀 나지? 템이 업그레이드 되니까 강해지는 내 모습이 막 느껴지지? 그럼 이제 템이 조금 어 탐이 날 때가 됐지. 템이 업그레이드되면 강해져. 그게 또 맛이 쏠쏠하단 말이지. 자, 우리 사 인으로 갑시다. 자, 출발합시다. 딜 뜬 숫자를 더 올리고 싶다고? 그치, 좋은 아이템을 딱 장착을 하면은 막 틀려진다고. 앞자리가 달라진다고. 지금은 뭐 아마 얼음화살이 막 칠백 후반에서 팔백 초반까지 이렇게 뜰 거야, 평타가. 근데 그게 구로 바뀌는 순간이 온다. 지금 템들이 파템이 많이 있지만 그걸 에픽으로 막 바꾸고 단명 같은 거 넣고 하면은 앞자리가 달라져. 칠, 팔에서 갑자기 구가 돼. 크리티컬이 뜨면은 이제 막 천육백, 천칠백 뜨던 게 막 이천 가까이 뜨고 막 그러면 또 딜하는 맛이 달라지거든. 굉장히 시원시원해진다고 속이. 다음에 단명 노리면, 단명 그거 쓰면 꽤 괜찮을 거야 아마. 단명하고 또 법사 때 세트가 이름이 뭐였지? 법사가 참, 아니 소용돌이였나? 소용돌이? 소용돌이 머리랑 소용돌이 바지, 소용돌이 머리, 소용돌이 바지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신비술사 어깨는 있었나? 저번에 먹은 게 장갑 아니었나? 아무튼 템이 조금씩 바뀌면 그 강해지는 게 되게 체감상 법사도 그렇고 전사도 그렇고 되게 기분이 좋아. 더 좋은 템을 딱 마련하잖아? 기분이 확 좋아져. 저놈 새끼 봐라. 어디 갔어? 뛰어내렸나? 저 위로 튀었네. <laughs> 그만 쫓아, 그만 쫓아. 낚시일 수도 있어요. 그만 쫓아가. 그만 가. 백십에 팔았다고? 오, 니코티님 좋아. 백십에 팔았어. 자, 빠져요. 저놈도 낚시일 수도 있어요. 여기 숨어. 양옆에 숨어. 숨어, 숨어, 숨어. 하나 잡았고, 하나 잡았고. 자, 너무 쫓아가지 마시고. <laughs> 너무 쫓아가지 마세요. 하나 잡았어요, 지금. 저놈들이. 자, 빠질게요, 빠질게요. 우리 하나 잡고 빠져버리면 돼. 빠질게요. 프링님 조심. 좋아, 잡았고. 여기까지 잡을 수 있겠다. 좋아. <laughs> 얘 싸움도 못하면서 <laughs> 왜 덤비는 거야? 싸움도 못하면서. 갑시다. 왜 덤비는 거야?
스샷이요? 저 그냥 방송 다시 보기로 보면 되는데. 저도 방송 다시 보기를 다시 스샷 찍어가지고 인원 확인했거든요. 다시 보기 그냥 확인해서 인원 확인했어요. 응? 녹템 좋아요. 갑시다. 이 사람 복장이 되게 특이하다. 저 투구 뭐야 이 사람? 순백인가? 검투사 투구네? 검투사 투구에 안식의 흉갑에 우루사 다리, 성전사 허리띠. 복장이 되게 특이하네. 아! 그물. 그물 하지마. 야, 이놈들 그물 겁나 걸어대. 번거롭게. 오케이, 갑시다. 우린 도적도 있고 노루도 있다. 학고용 평작템 천 개 뭐. 고생하셨어요. <laughs> 천 개 소름. 천 개 소름.
앞으로 칠백 개 정도 더 하면 확고예요? 어디 확고를 찍는 거야? 지금 눈호랑이? 눈호랑이 확고 찍는 겁니까? 아니면 저기 <laughs> 눈호랑이겠지? 나무구렁? 크흠, 나무구렁. 나무구렁은 눈호랑이 하면서 하면 된다고 하던데. 나, 나, 나는 거미줄. 자, 고로시 나와라. 고로시 나와라. 자, 오십 번째 try는 오거. 오크토르. 옥토르. 반토크. 흔해 빠진 반토크. 또 토크. 또 토크 어게인. 네, 가자요. 오케이, 오케이. 또 토크. 흔해 빠진 또 토크. 씨, 맨날 나와 저거. 저거 너무 잘 나와. 비스치고. 명색이 비스인데 너무 흔해. 맨날 나와.
열쇠. 이거 완전 썰자팟인데? 썰자팟. 또토크가 고생할 필요 없어요 저거. <laughs> 돌면 맨날 나와요 또토크. 겁나 흔함. 또토크가 필요한가? 나와 함께 <laughs> 투기장을 돌 때마다 나와. 썰자팟 한 자리 손. 아싸 일치. 방마의 전사 그냥 막 들어가는데? 패스가 가능하지만 막 들어가는데? 검다. 아까 전에 장난감 이름이 뭐냐고? 도깨비 가방? 그거 나한테 있는데. <laughs> 그분이 나 줬는데. 경매장에서 얼마였지? 한 십몇 골 됐나? 이걸로 포털을 썰어주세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받았지. 나중에 포털 썰어버려야지. 팔라고? 아니 선물로 받은 거 어떻게 팔아? 그럴 순 없지. 선물로 주신 분의 그, 어? 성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팔아? 내가 잘 써야지. 그래 호드 죽여주세요. 그리고 받았는데.
<laughs> 뭔가 삼 도적이 있는 것 같아. <laughs> 황금 도적이 둘. 황금 도적이 둘에 그냥 도적이 하나. 삼 도적. 삼 도적 파티. 불의 정수. 좋아요. 심손 타이밍.